네, 로또당첨비결. 네, 여기가 1등 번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십시오. 자, 1등 번호가 있을 수가 있다. 813회인데, 자, 제가 숫자만 보여드릴게요. 2, 4, 6, 7, 16, 19, 7, 9, 24, 26, 30, 31번, 5번, 8번, 11번, 14번, 44번, 45번, 4번, 6번, 18번, 19번, 3338, 5번, 19번, 20번, 21번, 22번, 30번입니다. 여기서 좋은 번호 골라가세요, 형님들. 이게 한 조합이니까, 네, 1등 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없는 가능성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또 모두 이지 않겠습니까? 또 여기도, 예, 10번, 24, 28, 31, 38, 41. 자, 11, 15, 27, 41, 42, 43, 7, 16, 28, 32, 36, 43, 9, 14, 17, 24, 30, 35. 으이씨, 예. 그다음에 7, 16, 28, 32, 36, 43, 9, 14, 17, 24, 30, 35, 6, 18, 23, 24, 25, 44, 23, 2, 23, 23, 24, 25, 44. 네. 좋은 번호만 골라가세요. 좋은 조합만. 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또 이 번호입니다. 네. 또 번호 조합 2번, 3번, 8번, 2 4 4 2 4 4, 1, 6, 9, 26, 35, 45, 4, 12, 13, 18, 21, 22, 9, 30, 33, 37, 43, 44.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번호 1등 번호 이런 조합 번호가 있다. 1, 8, 16, 18, 2, 3, 4, 1. 쭉 보십시오. 네. 또 여기도 한번 보시고. 자, 반자령 했습니다. 1, 4, 2, 3, 3 0, 3 2, 4, 3, 2, 7, 3 0, 3 5, 3 9, 4, 1, 그다음에 3, 9, 13, 15, 22, 36, 2, 4, 2, 9, 3, 3, 3, 4, 3, 6, 4, 4, 6, 14, 20, 28, 38, 44. 예, 여러분들이 조합을 잘 하셔가지고 아시겠죠? 예. 예. 이런 조합, 예. 5개 조합. 또 5개 조합, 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조합. 예. 자, 15, 16, 24, 25, 34, 37, 14, 20, 22, 30, 31, 45, 24, 36, 38, 42, 42, 44, 22, 32, 35, 36, 37, 39, 8, 15, 21, 27, 30번, 38번. 네.
네, 잘 보십시오. 조합을. 잠시만요. 보십시오. 아이고, 영상. 잠깐만. 잠깐만. 4시. 자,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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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17, 2, 4, 3, 1, 3, 5, 4, 4 4, 6, 3, 3, 3, 6, 4, 2, 4, 3 5, 11, 15, 22, 28, 30 5, 16, 22, 27, 34, 38 15, 24, 27, 38, 41, 44. 자, 2등 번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1, 3, 6, 11, 13, 28 3, 7, 10, 11, 15, 29 12, 15, 18, 19, 22, 30번 2, 6, 9, 21, 22, 23 5, 10, 23, 25, 26, 37. 네. 이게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번호 조합만 생각하십시오. 저 번호 조합만. 자, 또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6, 12, 24, 27, 28, 29 5, 17, 20, 32, 35, 39 3, 15, 30, 32, 40, 42 9, 20, 22, 34, 40, 45 17, 20, 32, 38, 39, 44. 네. 네, 번호 조합입니다. 조합에. 자, 보십시오. 네. 자, 보십시오. 잠깐만요. 또 여기, 예. 좀만 기다리십시오. 자, 형님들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고. 어휴. 자, 또 20번, 22번, 30번, 36번, 39번, 43번, 5번, 10번, 17번, 18번, 22번, 42번, 16, 26, 29, 32, 35, 36, 1, 9, 15, 18, 26, 37, 12, 17, 18, 25, 38, 43, 12, 17, 18, 25, 38, 43.
잠깐만요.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조합에 12, 1번, 2번, 12번, 28번, 40번, 41번, 12, 16, 23, 28, 35, 38, 5, 7, 12, 29, 40, 42, 12, 16, 17, 22, 41, 42번, 1번, 12번, 17번, 25번, 43번, 44번 되겠습니다. 네, 2, 3, 5, 10, 30, 37, 2, 16, 18, 29, 36, 37, 6, 8, 19, 37, 41, 43, 3, 7, 13, 17, 28, 34, 3, 9, 18, 20, 24, 32. 여러분들 좋은 번호 잘 골라가십시오. 예. 좋은 번호 잘 골라가십시오. 3, 12, 18, 24, 41, 42, 17, 20, 21, 26, 42, 45, 6, 12, 13, 20, 26, 39, 1, 9, 29, 31, 36, 39, 1, 3, 14, 21, 25, 33번. 네. 2번 24, 26, 29, 38, 41, 9, 2, 4, 2, 7, 2, 8, 2, 9, 3, 1, 5, 9, 21, 29, 30, 42, 6, 8, 16, 33, 34, 36, 7, 9, 36, 37, 39, 43. 자, 1번, 6, 16번, 23번, 38번, 41, 42번, 1번, 7번, 10번, 21, 36, 38, 6번, 10번, 16번, 24번, 30번, 38번, 20번, 9번, 16번, 17번, 27번, 42번, 4번, 16번, 23번, 36번, 44번, 45번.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10번, 네, 10번, 23번, 25, 32, 42, 42, 3번, 25, 26, 31, 41, 45, 4번, 15번, 32, 34, 38, 41, 1번, 4번, 7번, 10번, 28번, 41번, 1번, 4번, 18, 31, 38, 41번. 네, 4번, 5번, 9번, 31, 37, 38, 8, 9, 12, 16, 30, 35, 13, 14, 20, 33, 41, 43, 16, 17, 29, 34, 36, 44, 2번, 12번, 14번, 24번, 25번, 31번입니다. 5, 8, 11, 22, 25, 22, 22, 4, 8, 12, 14, 17, 27, 7, 9, 11, 14, 2, 3, 3, 7, 17, 2, 3, 2, 4, 2, 8, 3, 0, 3, 3, 6, 9, 19, 2, 0, 3, 0, 4, 5, 6, 9, 19, 2, 0, 3, 0, 4, 5, 8, 2, 4, 3, 0, 3, 6, 3, 7, 40, 4, 6, 28, 29, 33, 39, 5번, 12번, 15번, 22번, 23번, 44번, 16, 18, 22, 25, 30, 33, 17, 18, 27, 28, 35, 38번. 잠깐만요. 잠깐만요. 석장 남았습니다. 11, 17, 22, 26, 39, 40, 15, 28, 29, 30, 31, 36, 6, 8, 9, 2, 4, 3, 1, 3, 3, 6, 7, 3, 1, 3, 1, 3, 8, 4, 1, 5, 8, 2, 6, 2, 9, 4, 0, 4, 4. 네. 됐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6, 19, 28, 29, 34. 네. 3, 4, 5, 36, 4, 14, 31, 41, 43, 45, 6, 7, 22, 27, 28, 39, 7, 13, 20, 23, 28, 43, 11, 12, 14, 28, 34, 41. 2, 21, 32, 33, 44, 45, 5, 13, 16, 34, 41, 44, 5, 22, 25, 33, 42, 43, 8, 2, 3, 2, 6, 33, 43, 45, 18, 22, 25, 36, 43, 44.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